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비파창조농원입니다. 이는 찔레나무에다 장미를 접을 했는데 장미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근데 찔레가 이제 2년이 지났는데 찔레가 이게 핑크색이고 이게 흰색입니다. 그러니까 이 장미가 들어간 접목이 된 그 찔레나무는 일단 한 해에 3개 접을 붙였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6개가 됩니다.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이제 핑크색이고 이게 흰색인데 장미 이게 이제 접목이 되면서 찔레나무가 두 가지로 나눠졌습니다. 흰색과 연한 핑크색. 네, 이거는 이제 빨간색이고 이거는 또 다른 색깔인데 여기에 이제 13개가 접이 됐는데 전부 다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이 꽃은 앞으로 2주 있으면 활짝 만개를 합니다. 너무 꽃이 아름답고 향기가 좋습니다. 찔레 향기를 좋네. 네, 여기는 이제 흰 장미와 빨간 장미가 이렇게 다 색깔이 틀린 겁니다. 21개가 접목이 된 가장 아름다운 장미 꽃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색깔이 여러 가지인데 지금 이거 피고 그 다음에 이거 피고 이거는 이제 빨간 무늬 있는 거 피고 그 다음에 저기도 또 이제 또 접목이 다 돼 가지고 이 21가지 꽃이 피는 장미나무는 만드는데 2년이 걸립니다. 계절이 8번 바뀌어야 됩니다. 한 계절마다 시작될 때 우리가 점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13가지 판매가 된 나무입니다. 4억에 판매가 됐습니다. 이 21가지 이 꽃은 30억입니다. 뭐 지금 다 꽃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그 장미나무가 이래 5월 1일인데 2024년 날이 많이 차갑습니다. 이상기후죠. 그런데도 이렇게 꽃이 병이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찔레나무에 접이 돼 가지고 장미의 그 아름다운 자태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제가 꽃이 피면 또 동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대단히 감사합니다.